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머리 바로 시작할게요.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살짝만 빼줄게요. 머리 반 나눠서 공간 사이에 손가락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왼손으로 넣어서 남은 머리 오른쪽으로 돌려서 그대로 잡아서 반만 빼줄게요. 밑으로 당겨서 느슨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전체 모아서 밑에 공간 사이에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남은 머리 길이에 따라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한 두 번 정도 넣어서 남은 머리는 안쪽으로 숨겨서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양쪽 머리 남겨두고 뒤에 머리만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머리 짧은 분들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고 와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면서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돼요. 머리 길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고 와서 반만 빼주시면 돼요. 오른쪽 머리 넣기 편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최대한 끌고 와서 묶어준 거고요. 그대로 넣어서 빼줄게요. 넣기 전에 손으로 빗질 하신 후에 깔끔하게 하신 후에 넣어주신 게 좋겠죠. 남은 왼쪽 머리도 그대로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 고무줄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당겨서 위쪽 공간 사이에 넣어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반만 접어주셔도 돼요. 머리 긴 분들은. 이 상태에서 머리 삐져나오지 않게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고무줄로 했는데 머리끈으로 묶어주셔도 돼요. 처음부터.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으신 후에 머리 삐져나올 것 같으면 실핀으로 고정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 같은 경우는 헤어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셔도 너무 좋아요. 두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 하나로 묶어줄게요. 머리 반 나눠서 가운데 공간 사이에 공간 만들어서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올림머리 가이드 이용해서 빼주셔도 좋아요. 그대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던 머리도 같은 공간에 넣어서 그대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서로 교차시켜서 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한 번 더 잡아당겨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되는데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머리 벌려서 모양 대충 만들어 주신 후에 위쪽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머리 조금씩 빼주시면 밑에 있던 모양이 당겨지면서 사이즈가 좀 줄겠죠. 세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네 번째 머리는 비녀 사이에 비녀 집어넣은 상태에서 비녀 이용해서 머리 만들어주는 거예요. 비녀 감싸듯이 머리 반 나눠서 밑에 머리 반 나눠서 감싸듯이 양쪽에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대로 느슨하지 않게 머리 밑으로 비녀 밑으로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비녀 가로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대로 고정해 주시고 이제 머리 풀어주시면 이렇게 가운데 머리만 남죠. 가운데 머리만 남죠. 그래서 위아래로 머리 벌려서 원하는 크기 사이즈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는 가운데로 갖고 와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 주실 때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당겨서 빼주실 때도 느슨하지 않게 한 번 더 당겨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위아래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